드라이브 똑바로 가놨는데 못 올라가가 뭐 하는데 뭐. 그 이거를 무지막지하게 많이 해야 되는 기술이라 이게. 그냥 다 근처 가잖아 이렇게. 하나 이제 달리 쳐볼게요. 열려져서 똑바로 가면 또 들어가잖아 말이죠. 자, 여러분들 잘 보십시오. 오늘은 복권으로 돌고 잘 돌았는데 왜 공이 안 맞지?
네.
이렇게 댓글에 저한테 연락이 자꾸 오거든요.
음.
그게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잘 돌았는데 왜 안 되지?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잘 돈 거 맞지? 돌기만 잘 돌았지.
음.
돌기만 잘 도는 게 오늘 우리 정은 회원님도 여기 한번 잘 보십시오. 오늘 필드를 갔다 왔는데 그것도 싱글 치고 한 사람은 보기 플레이 하는데 하나는 팔십 대고 잔디가 하나도 없잖아.
네.
겨울 골프인데.
그쵸.
그린 주변에 십오 미터, 십삼 미터, 러프가 한 막 오, 육 미터 되는데 전부 굴리는 거지.
네. 음.
그 힘 조절이 안 되는 기라. 근데 나는 요렇게 저거 웨지로 하고.
음.
근데 싱글 치는 사람도 막 자꾸 뒷땅 나는 거지 그냥. 그러니까 쪽팔리기도 하고.
예.
그래 나한테 묻더라고. 똑같은 거 같은데 우리는 왜 안 되냐고. 똑 안 갔다고. 그냥 돌기만 돌아서 안 된다고 했지 내가.
음.
봐보세요. 돌기만 도는 거라.
예.
채가 바운스를 못 들어가는 거라.
음.
진짜 돌기만 도는 거라. 돌기만. 돌기만 도는 거라. 방향도 안 맞아.
음. 됐네.
자, 그러면 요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잘 보십시오. 그린 주변에 잘 갖다 놔놓고 한 십오 미터, 이십 미터 갖다 놔놓고 보기 더블, 보기 더블 하죠.
그쵸.
대가리 때리고.
<laughs> 그런 거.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냥.
예.
페이스를 살짝 열어서 맞춰 놔놓고요.
복근이 돌아져서 헤드가 이쪽 왼쪽 활배하고 광배근이 이렇게 비켜주는 느낌이 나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도시는 거라고, 여러분.
음.
이렇게 돌면 안 돼요. 풀스윙을 해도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네.
근데 이렇게 안 되고 계속 도는 거라고, 이렇게요. 어프로치도 여러분 계속 돌아서 안 되는 겁니다.
음.
계속 돌아서. 자, 한번 보세요. 뭐가 다 돌아볼게요, 또. 계속 도는 거라, 이렇게 해요. 그래서 방향이 안 맞는 거라고 같이 갖다 놔놓고. 맞기는 맞는데 방향이 안 맞는 거라고.
예. 뭐,
그 여러분 제가 그때 그랬죠. 이렇게 가야 된다고.
그네.
어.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봐보세요. 복근으로 돌아져서 광배근 하고 활배는 이렇게 열려야 되는 거라요. 열려야 돼. 그럼 똑바로 가잖아요.
음.
열려야 돼요, 이게 이렇게. 그냥 똑바로 가는 거라고 봐라, 주원아, 저거. 들어간다, 저거. 예. 그냥 똑바로 <laughs> 가니까 저렇게 지가 알아서. 근데 이걸 그냥 돌면 이런 터치가 안 나는 거지.
네.
자, 복근으로 열려져서, 그 요게, 자, 잘 한번 봐보세요. 하, 이걸 경험 안 해보면 몰라. 돌아졌어. 복근 돌아져서 이렇게 돌아졌잖아.
네.
그럼 여기서 채가 이렇게 나가줘야 되는 거지. 자, 봐보세요. 돌아졌잖아.
네.
이거 아니라고. 돌았지?
네.
이거 아니라고. 다시. 돌았어. 이거 아니라고, 종환아.
예. 하체 상체 같이 도네요.
어. 자, 복근이 돌면서 열렸지?
네.
그럼 반대로 복근이 돌면서 바로 먼저 가잖아. 이렇게 있잖아, 봐라, 이게.
예. 음.
이게 아니라 하는 거지. 요게 여러분이 안 돼서 뭐 하는 거라고요. 결국은 왼손이 나와서 떠서 바로 헤드가 먼저 가잖아, 이렇게.
네.
그런데 이거를 자꾸 이렇게 도는 거지, 자꾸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십 미터 이런 거는 더 심한 거라, 이게. 그냥 돌다 보면, 아이씨, 또 대가리 뗐네, 이거 한다. 이게 더 심하다니까.
짧은 거 칠 때 보니까 실수를 더 많이 하더라고요.
그럼 자꾸 도니까. 자, 십 미터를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복근이 돌아져서, 여기서
음.
그냥 복근이 돌아지는 거라고. 여기서 그냥. 헤드가 먼저 가잖아, 봐라, 여기서.
예.
이래 안 도는 거지.
예.
그럼 어디 공이 도망 안 간다니까, 이게. 자, 그럼 십오 미터를 한번 해볼까. 그 여러분들한테 뭐, 힐을 들고 이런 거 구체적인 거 말고 기본이 안 돼가 있는 거라고, 여러분. 기본이.
기본.
아무리 이렇게 자, 힐을 들었다, 이렇게. 좀, 뭐, 저, 저, 좀 이제 알아듣기 쉽게. 똥짜발을 들었다, 이렇게. 들었어.
음.
엉뚱한 데로 가는 거지, 저게 자꾸 공이.
그네가 안 되네, 그죠?
그러면 이런데, 이렇게 경사지가 있는 데서 돌면 여지없이 안 맞는 거지, 타폴인 거지. 이런 데서는 더 안 되는 거지, 이런 데서는. 여러분, 프로라서 잘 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하고 기술이 다른 기술을 쓰는 거라요. 눈에 안 보이는 기술을. 안 되는 기술을 자꾸 하시는 거라요. 천천히. 자, 복근이 돌아져서 더 안 돌아져 가도 열린 거지. 그럼 여기서부터는 올라와야 되는 거지, 이렇게. 그런데 이 열, 복근 돌아서 열려졌지?
네.
계속 도는 거지, 여러분들은 이렇게. 근데 이런 레슨을 하는 프로님들이 없더라고, 또. 그래서 어프로치가 여러분 봐보십시오. 복근이 돌아져서 열렸으면 여기서 그냥 이래가 있잖아요.
네.
안 가잖아, 이렇게.
예.
거의 더 가잖아, 봐라, 저거. 그러면 이제 우리 정은 씨도 공치로 가면 그린 주변에서 십오, 이십이 많이 나오거든. 한 스물 번 이상 쳐요. 드라이브 똑바로 가나는데 못 올라가가 뭐 하는데 뭐. 그 이거를 무지막지하게 많이 해야 되는 기술이라, 이게. 그냥 다 근처 가잖아, 이렇게. 자, 여러분 보세요.
많이 보던 거예요.
보이나?
<laughs> 예.
중앙에 찔리지? 야, 들어간다, 들어간다. 이 들어가가, 지금 웃자다 하나 붙거든. 네. 아싸, 이거 맞네, 이렇게 한다고. 아니라. 재수로 되는 거야.
제가 아마 초대를 보니까 이게 뭐 자세가 중요한 게 아니고 공만 근처 가잖아요. <laughs> 그러면 good shot이에요. <laughs> 뭐 손목으로 쳤든 뭘 했든.
며칠 전에 내 댓글에 보니까 연습을 많이 하고 싶고 한 달에 두 번 가는데 어떻게 시, 시, 저, 뭐, 오 년 만에 팔십 대를 치고 십 년 만에 팔십 대를 유지합니까 하는데, 여러분, 많이 간다고 안 됩니다. 한번 해보십시오. 필드 가서. 한 달에 열 번씩 일 년에 백 번 가도 그 점수 그대로입니다. 안 줄어요. 왜냐? 기술이 백 개 기술이라서. 그 근본 요런 거를 레슨을 해드릴 때 새겨 들으십시오. 복근 돌아져서. 그 여기 돌아져서 광배가 열렸으면 이 번 네 시에서 먼저 가야 돼요. 이렇게. 계속 한 다섯 개 치고 마칠게요. 잘 보세요. 하나 이제 달리 쳐볼게요. 열려져서 똑바로 또 들어가잖아, 벌어져. 이게 골프의 비밀이라, 비밀 아닌 비밀이라. 이것만 자꾸 하는 거라고. 여기에서 이렇게 복근으로 돌아져서 열리면, 복근으로 돌아져서 열리면 또 들어간다, 벌어져. 음. 여러분, 시간이 길어졌는데 어프로치 이렇게 하시고요. 이 편. 그럼 미들 롱 드라이버 일, 이, 삼, 사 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편에서 기대하십시오. 감사합니다.